오케이, 마이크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이제 테스트는 그만하고 쭉쭉 이어서 가도록 하죠. 일단 지금 제가 짜놓은 거는 이렇게 다섯 개를 짜놨고요. 메인은 여기 있는 고르곤졸라, 앨리스, 아잘리나가 다 들어있는 요 친구가 아마 오늘 메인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일단 요걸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마이크를 조금 조절하고요. 요걸로 설명을 드리면은, 네, 기본적으로 요즘 전사들은 하는 게 다 방밀전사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방패 밀쳐내기 여기 보시면 두 장, 그리고 요게 카드 드로우랑 각종 상황을 조금 엎을 수 있도록 하는 요즘 또 기계 시즌 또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해서 기계를 조금 발견하도록 하는 그런 오메가 조립시설 요것도 두 장 하고요. 저는 요거는 유저들에 따라 다르긴 한데 저는 욕심쟁이인 경향이 조금 많아가지고 최대한 이득을 많이 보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요건 십 코를 가득가득 채워서 저는 세 장 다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요즘 무기 쪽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 수액을 가져가는 편도 많고요. 아마도 전사를 저격하거나 아니면 다른 무기 있는 친구들을 저격하는 것 같고요. 고르곤졸라는 각종 상황에서 이제 연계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저 밑에 있는 앨리스를 가져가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고요. 상황에 따라서는 저기 앨리스가 만들어주는 운고로 카드 쪽에서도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광역기 중에 전사 방어도를 소모하면서 하는 요 무모한 난동 두 장. 아마 요거는 위니 쪽이나 아니면 뭐 어그로 성기사 요런 거를 대비하려는 것 같아요. 일단 요게 저도 여러가지 덱을 참고를 해가지고 짜놓긴 했는데, 짜놓기만 하고 이제 여기 돌려보면서 저도 배워야 돼가지고 요즘 메타들이 어떤 친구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진짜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마음면 마, 많이 당해보고 이렇게 하면 오늘 등급이 많이 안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은 일단은 전사의 방어도를 소비해서 엄청난 광역 이득을 봐주게 해주는 전사의 광역기 무모한 난동이 있고요. 또 우리의 침묵 친구 부엉이 두 개 채용을 했고요. 요즘은 이제 사 코짜리 그 침묵시켜주는 그 친구도 많이 가져가던데 그거보다 요 부엉이를 가지고 가네요. 의외입니다. 그리고 또 삼 코에 아무 때나 내면은 또 한 장을 공짜로 주는 우리의 바위 언덕 수호병 거북이 등딱지 두 개고요. 또 우리 또 방어도를 얻으면서 카드 드로우 해줄 수 있는 이건 기본이죠. 그렇죠. 그리고 티씨도 가지고 있습니다. 요즘 어그로 덱이 엄청 많아서 그런가 아니면 찌꺼기를 뺏으려고 해서 그런가 티씨를 많이 가져가더라고요. 음, 신기합니다. 그리고 어떤 덱에서는 이제 티씨를 두 개 가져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솔직히 티씨가 나갈 정도의 상황이라면은 제가 굉장히 불리한데 티씨가 나간다고 해서 게임을 완전 뒤집어주는 그런 경우는 희박하게 봤어요. 네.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는 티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근데 어, 요즘 뭐 트렌드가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한 장은 채용해 뒀습니다. 그래서 저는 티씨 대신에 여기 사냥꾼, 요게 원래는 아 삼 코였던 시절 씨발 존나 그립다 진짜. 아.
아, 아무튼 삼 코였던 시절이 그리운 우리 나이사. 그래서 요거 제압기 하나 가지고 있고요. 또 우리 또 전사의 최고의 광역기 가투 두 장 가지고 있습니다. 가투 두 장. 하나는 황금이고 하나는 일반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또 오코스대 공포뿔, 기본적으로 홀수 덱이기 때문에 홀수의 피지컬 치고는 굉장히 좋은 친구죠. 육 구짜리 한 번 더 뽑을 수 있게 해주는. 그리고 티씨 대신에 얼베자를 이렇게 채용하는 편입니다. 요 친구는 제가 아직 활용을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. 그렇지만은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요게 피니시 카드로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용도로 사용이 되는 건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우리 후반 탈진전을 대비해서 고르곤졸라와 해서 운고로 카드를 두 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앨리스 데리고 있고요. 아, 요거 진짜 갓 카드인 것 같습니다. 요번에 전사의 최고의 수혜라면 저는 요거를 들고 싶어요. 네, 자동 충돌 망치입니다. 와, 이거 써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. 네, 광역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좋아요. 네, 두 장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질리악스, 요거도 로봇에서 이득을 봐주게 해주는 그런 카드인 것 같으면서 이제 그냥 단독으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새로 생겼죠. 이제 합체라고 하는 그런 거. 저도 아직 여관 주인이랑 몇 번 붙어보면서 연습 조금 해봤는데 많이 만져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의 갓경 로봇, 네, 기계 아닌 친구들한테 오광역기를 나누어주는 갓경 로봇 데리고 있고요. 아잘리나로 해서 이제 후반에 한번 역, 일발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. 네, 여기 다음에 나온 요 정신나간 박사붐 요거가 나오면은 이제 여기 난동이라던가 아니면은 티씨가 나갈 경우가 없을 때요. 해서 세네 장 남아있을 때 아잘리나로 싹 바꿔오면은 네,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요. 운 좋게 요거는 황금전설이 걸려가지고 이쁘게 잘 써보려고 노력 중입니다. 네. 그리고 우리 홀수덱에 바꾸고 이렇게 돼 있으면서 이렇게 삼십 장을 욕심 그득그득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네. 음, 개인적으로 여기에 뭔가 하나를 빼고 오버스파크를 넣어보고 싶었는데 그거는 실패했습니다. 음, 그래서 저 여기에, 아, 여기 들어가 있네요. 그거를 조금 개량한 게 여기 보면 오버스파크가 들어가 있는, 보십시오. 이름 뭐로 돼 있습니까? 그리드 홀수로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리드 홀수. 욕심쟁이 홀수 덱입니다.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득하게 아잘리나, 질리악스, 앨리스, 고르곤조라, 오버스파크까지 그득그득하게 욕심 그득그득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요것도 재미로 조금 돌려볼 의향이고요. 그래서 요게 메인이고 요 위에 친구들도 다 홀수 덱인데 조금씩 바뀝니다. 네. 예를 들면 요 친구는 고르곤졸라와 앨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아잘리나가 없어요. 대신 여기 잼멍울 괴물이랑 티씨를 두 장 채용해가지고 이렇게 미드의 방어력을 높이면서 또 네 개 중에 하나를 뺏어오는 요런 일발 역전을 가져오는 거기도 하고요. 차라리 저는 요거 말고 나이사나 얼베자를 하나 넣었으면 좀 어떨까 하긴 하는데 일단은 트렌드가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사용해보고요. 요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앨리스 고르곤졸라 대신에 아잘리나가 들어갔습니다. 아잘리나만 들어가 있어요.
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렇게 두 장이 비었으니까 티씨 두 장, 그리고 미드레인지에 여기는 잼몽을 괴물 이지스함 대신에 여기 나이사 한 장 들어가고 부릉이 하나 들어갑니다. 아, 부릉이 진짜 좋은데 하, 참 요거를 냅두면 초반 유지력은 좋은데 후반이 그거 하고 안 쓰자니 딱히 일 코에 일 삼에 요런 최고 이득되는 요 친구를 못 쓰고, 네, 그런 참 아쉬운 안타까운 친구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하스스톤이 좀 굴곡이 많아요. 네. 오리지널에서 어디까지 했더라 내가? 고대신 크툰까지 빡세게 달리다가, 물론 그때도 실력이 형편없어가지고 막 십 급 겨우 가고 막 그 당시에 팔 급까지 갔었습니다. 네. 그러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그만뒀다가 이제 운고로 나오면서 비열한 가젯잔이 들어가면서 나온 고확장팩에서 이제 복귀를 해서 이제 리치왕까지 쭉 하다가 이제 친구들도 그냥저냥 하고 막 몬스터 헌터 월드도 나오고 다른 게임 재밌는 것도 나오고 하면서 시들시들해져가지고 안 하다가 이제 새로 아티팩트 나오기 전에 약간 헌정 느낌으로 이렇게 복귀한 복귀 하스스톤 유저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때 추억으로 생각을 해서 가지고 있었는데 요게 의외로 아직도 잘 살아가더라고요. 승률 오십 퍼센트 유지하면서, 정확히는 사십팔 퍼센트지만은. 어떻습니까? 그렇게 해서 요 친구도 약간 홀수 퀘스트 전사입니다. 요거 설퍼라스를 메인으로 하는, 그리고 요 검은숲 요정이랑 십육 뎀으로 한 번에 피니시를 보는, 설퍼라스 아이템 이십 뎀이겠죠. 한 방에 피니시를 보는 홀수 퀘스트 전사입니다. 네, 방밀 전사 기본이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르곤졸라와 앨리스도 채용을 해가지고 후반까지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욕심도 요구도 그득그득한 그런 덱입니다. 요 친구도 아마 오버스파크가 들어가 있을 텐데, 아, 여기는 아무래도 도발로 해서 설파라스를 빨리 뽑아야 되기 때문에 오버스파크는 안 들어가 있네요. 네. 대신 아무래도 좀 티씨는 잘 들어가네요. 음, 그래. 그리고 이렇게 덱을 다섯 개 준비해놨고요. 보시다시피 저는 의지가 가득 보이지 않습니까? 네, 이 불타는 의지 보이십니까? 전사만으로 오늘 등급전을 등산해서 오늘의 목표는 오 등급! 오 등급! 아, 이러면 십 등급이지. 오 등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등급. 아, 마이크 때렸네요. 기테러 죄송합니다. 오 등급입니다. 오늘의 목표는 다섯 시간 동안 오 등급. 좋네. 한 시간에 몇 개야? 한 두세 등급만 쭉쭉 올라가면 되겠네. <laughs> 이론상으로 아주 굉장히 쉽구만. 뭐 까짓거. 해서 전사만으로 오늘 등급전 오 등급을 목표로 등산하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.